상업자 표시 신용카드, 이른바 PLCC의 단독계약 공식이 깨지면서 카드사 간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. PLCC는 특정 제휴사의 브랜드를 내세워 혜택을 강화한 신용카드입니다. 그동안 카드사들은 특정 업체의 충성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 일 사 일 카드 원칙을 지켜왔습니다. 그러나 최근에는 이런 관행이 깨지고 있습니다. 네이버페이 등 간편결제 사용이 늘자 여러 카드사에서 동일 브랜드의 PLCC를 출시해 고객 선점 경쟁에 나섰습니다. 소비자들은 같은 브랜드의 PLCC라도 자신에게 유리한 상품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가령 국민카드와 롯데카드가 각각 선보인 위메프 PLCC의 경우 기본 혜택은 동일하지만 세부 혜택은 다릅니다. 국민카드는 오십만 원 이상 결제 시 생활업종에서 오 퍼센트 적립 혜택을 제공합니다. 반면 롯데카드는 위메프를 제외한 전 가맹점 적립률이 영 점 칠 퍼센트로 국민카드보다 더 높습니다. 현대와 롯데카드가 출시한 SK브로드밴드 PLCC도 현대는 삼 층 시스템 혜택을, 롯데는 계열사 오 퍼센트 할인 혜택을 탑재했습니다. 동일한 고객을 놓고 경쟁하면서 카드사 간 출혈 부담은 한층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뉴스토마토 김응태입니다.